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본 영상은 2024년도 3월 18일자 영상이 되겠습니다. 교회와 신앙에서 기사가 하나 났는데, 신천지 2인자로 알려졌던 이제 총무, 고총무가 전격 제명이 됐다라는 기사입니다. 박인재 기자님이 쓰셨고요. 내용을 좀 들여다보면, 제명 통지서, 소속 요한지파 과천교회, 이름 고땡한 강사, 고땡한은 모든 직책을 해임하고 신천지 41년 3월 11일부로 신천지에서 제명 처리한다. 제명된 자에게 대화하고 손잡는 자는 그도 같은 불법자로 제명 처리한다. 고땡한의 가족도 함께 제명 처리한다. 이런 내용들은 이미 여러 유튜브들이 다 얘기를 해서 이제 아실 겁니다. 기사 내용을 좀 읽어볼게요. 신천지 총회 총무 고땡한이 신천지로부터 전격적인 제명 처분을 당했다. 신천지는 지난 2024년 3월 11일자로 고땡한 총무에 대해 모든 직책을 해임하고 제명 처리한다면서 제명된 자에게 대화하고 손잡는 자도 불법자로 제명 처리한다고 공지했다. 그리고 고땡한의 가족, 부모, 처, 자식들 다 해당되겠죠. 가족도 함께 제명 처리한다고 밝혔다. 고땡한은 그동안 신천지 총회 총무직책을 역임한 자로 신천지 내부에서 2인자로 알려져 있는데, 2023년 11월 12일 대구 스타디움에서 열린 신천지 10만 수료식에서 메인 행사인 기념식 사회를 맡는 등 신천지 내에서 이만희 교주 다음으로 영향력이 큰 인물로 알려졌다. 그래서 이 제명 통지서에 보면 이제 가족들이 같이 이렇게 지금 제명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최근 수억 원에 달하는 개인적인 횡령 사실이 드러나 신천지 내부적으로 행정적 조사를 진행하고 있었다. 지난 2024년 2월 28일 신천지는 수요 집회 시간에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 명의의 신천지 사명자 및 개인 성도들에게라는 공개 서신을 광고 시간에 공지했다. 이 서신에서 이만희 총회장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몇 년 동안 총회장이 요구하지 않은 돈을 고모 총무에게 준 자는 신고하라 며 교회의 공금을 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그죠? 여기 이제 교회의 공금을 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 했는데 결국은 사적으로 지금 사용을 한 것 같고요. 만약에 그런데 이런 개인 교회의 공금을 사적으로 사용해서 고총무가 제명을 당했다면 이만희 씨는 여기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만희 씨가 공금 횡령을 더 많이 했거든요. 그 다음 이어 고모 총무는 교회 돈을 사기친 것, 횡령한 것 말이죠. 발각되어 조사 중에 있다며 이 사건 후 개인이 고모 총무에게 돈을 준 것이 발각되면 제명 처리된다고 공지했다. 그 다음에 그러면서 개인의 돈이든 교회의 공금이든 고모 총무에게 돈을 준 자는 언제 어디서 얼마를 줬는지 신고하라. 이는 교회 행정적 조사라고 덧붙였습니다. 요 이제 서열 2위 있죠. 신천지에서 서열 2위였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인 게 김남희 원장이죠. 김 원장이 신천지 서열 2위였고요. 예전에 이제 신천지 고총무가 이렇게 등극하기 전에 김 원장이 서열 2위로서 비꾼 훈련부터 시작해서 세뇌 작업을 가속화시켰던 인물이었죠. 그때도 이만희 씨가 김남희 씨에게 돈 준 자들 다 신고하라 라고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성령 훼방죄, 신천지식 말하면 성령 훼방죄가 아니라 공금을 횡령하더라도 서열 2위인 자들은 결국은 모가지가 날아가는 거예요. 신천지에서 제명이 되는 거죠. 그런 걸 봤었을 때 이만희 씨 또한 여기에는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역시 어떤 집단의 대빵이라고 자기는 이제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러한 공지가 나온 직후 10여일 만에 고땡한 총무가 전격적으로 제명 처분을 받게 되면서 신천지 내부적 격랑 속으로 빠지게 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제 고총무도 서열 2위 김남희에 이어서 서열 다시 2위를 자리를 차지했던 고총무도 날아갔는데 결국은 날려보낼 때는 명분이 서열 2위들을 날려보낼 때는 공통적인 공통분모가 있는데 그게 돈이었어요. 돈. 돈 준 사람들 다 신고해라 해가지고 결국은 성령 훼방죄가 아니라 돈 문제로 이렇게 이제 날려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고땡하는 여신도 성폭행 의혹도 받고 있어 향후 이에 대한 논란도 가중될 것으로 보인다. 한편 신천지의 제명은 곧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점에서 성경이 말하는 구원과 전혀 다른 행보인 것으로 보인다. 그죠? 신천지에서 제명됐단 말은 천국에서 잘려져 나간 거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구원받았다라는 교인을 제명하는 것은 성경적인 원리로 전혀 맞지 않기 때문이다. 더구나 구원은 각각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한 사람의 잘못을 가족 모두에게 적용해서 제명하는 것은 신천지가 이단이라는 것을 다시금 보여주는 행보네. 이게 <laughs> 연좌제는 연좌제. <laughs> 한 명 잘못하면 같이 날려보내는, 가족들 모두 날려보내고 이런 연좌제 형식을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종교 사기 집단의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교회와 신앙에서 쓴 기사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걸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일전에 제가 제 유튜브에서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고총무 제명 통지서 해가지고 제명됐던 사유라든지 이런 걸 영상을 좀 짤막하게 올린 게 있었어요. 근데 이 영상 댓글에 우리 다원이가 신천지 열혈 맹도인 다원이가 이런 말을 해놨어요. 한남이 한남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다원이는 한남이 한남을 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고총무 관련된 영상 올리니까 밑에 한남이 한남을 했을 뿐이에요 한 거 봤었을 때는 신천지 맹혈 맹도인 다원이는 고총무를 한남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한남으로. 신천지에 서열 2위 했던 고총무가 신천지인 다원이가 한남으로 생각하면 신천지 내에는 얼마나 많은 한남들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다원이에게 한번 묻고 싶어요. 만약에 다원이 의견대로 만약에 고총무가 한남이 한남을 했을 뿐이라면 공금을 횡령을 한다든지 혹은 여신도 뭐 성추행, 성폭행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가 지금 나돌고 있었던 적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토대로 다원이가 보니까 한남이 한남을 했을 뿐이에요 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우리 다원이한테 누가 더 진정한 한남인지, 누가 진정한 한남인지 물어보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고총무대 이만희, 누가 진정한 한남인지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가면 다원이는 <laughs> 누가 더 진정한 한남인지 한번 얘기를 해주면 좋겠어요. 나는 누가 진정한 한남인지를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원이가 명백하게 이렇게 고총무 영상 밑에다가 한남이 한남을 했을 뿐이요라고 고총무를 한남을 했다고, 한남이라고 이렇게 비하성 발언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우리 다원이는 누가 더 진정한 한남인지 한번 아시는 대로 댓글을 좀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먼저 이제 이미 고총무는 제명 처리되고 그 사유들이 나왔으니까 고총무는 굳이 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이 우리 다원이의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이만희 총회장님이 한남인지 아닌지, 여러분들 하나 더 말씀드릴 거가 한남충이라고 하면 한남충이라고 충자를 붙이면요, 모욕죄 성립될 수 있습니다. 모욕죄. 일전에 이게 모욕죄 성립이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남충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한남을 가지고는 아직 모욕죄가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뭐 한남, 한남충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신천지 맹도인 다원이가 고총무를 한남이 한남을 했어요 라고 하니까 제가 이제 물어보는 차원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이만희 총회장님은 전에 이런 신천기 21년에 이런 공문을 지시사항을 내린 적이 있어요. 이게 특별 지시사항입니다. 특별 지시사항에 뭐라고 지금 돼 있었냐면, 정당한 사유 없이 육적 음행이 있을 시 근신 처리하며 근신을 받고도 고치지 않을 시 하나님과 신천지를 위해 제명한다. 예, 정당한 사유 없이 육적 음행이 있을 때 근신 처리한다는 거예요. 근신 처리를 받고도 뭔가 바뀌지 않으면 제명 처리한다 했는데, 그러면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육적 음행을 해도 되는 건가요? 라고 묻고 싶고, 그러면 정당한 사유 없이 육적 음행을 이만희 총회장님은 하신 적이 없는지 이걸 묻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말 있죠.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이런 얘기들 있죠. 그죠? 그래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은 정말 정당한 사유 없이 육적 음행 이거와 전혀 관련이 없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이 본처인 유씨가 있는데, 본처 유씨를 놔두고 가평이나 청평 일대에서 김남희 씨하고 같이 그 살림살이를 했던 적이 있죠. 근데 이제 김남희 씨가 이만희 씨가 이제 종교 사기꾼이라고 이제 신천지를 이탈했죠. 그때 이제 이만희 씨가 김남희 씨한테 이렇게 애걸복걸했던 것 같아요. 여보, 이게 이제 김남희 씨가 신천지를 나가려, 아니, 집을 나갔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만희 씨가 김남희 씨한테 전화상으로 애걸복걸한 거예요. 여보, 돌아와요. 내가 다 잘못했어요. 나를 용서하고 돌아와요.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죠. 요거는 뭐 명백한 팩트를 바탕으로 이제 자료가 나온 게 있으니까 신천지인들은 이거는 조작한 거다라고 맹한 소리를 하는데, 이거는 음성을 들어보면 틀림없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보 돌아와요. 이때 여보는 누구 보고 얘기했냐면 김남희 씨에게 얘기한 거예요. 본처인 유씨 말고요. 김남희 씨에게 여보 돌아와요. 내가 다 잘못했어요. 나를 용서하고 돌아와요. 그러니까 이만희가 지금 뭔가 큰 잘못을 한 것 같아요. 김남희 씨에게 내가 잘못했어요. 나를 용서하고 돌아와요. 이만희 씨는 예수의 영이 함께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 하나 묻고 싶은 게, 예수의 영이 함께하고 있는 이만희 씨가, 예수의 영이 함께하는 이 이만희 씨가 본처인 유씨를 놔두고 김남희 씨하고 이렇게 내연관계로서 동거를 하고 이렇게 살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냥 눈을 감고 있었을까요? 모른 척하고 한 눈 감고 한 눈은 감고 한 눈은 딴 데 보고 있고 이렇게 이랬을까요? 그게 참 궁금해요. 예수 영이 함께 하고 있다라는 이 이만희 씨가 이런 또 불륜을 저질러서 여보 돌아와요. 이렇게 내가 다 잘못했어요. 용서하고 돌아와요. 이렇게 얘기할 때 예수님 어이구 그래 마니야 너 좀 잘했다. 네 잘못했으니까 빨리 용서 빌어라. 이렇게 했었을까요? 참 황당무계한 그런 어떤 내용이지 않습니까? 예수의 영이 함께 한다는 사람이 이렇게 자기가 뭐 일개 여자에게 잘못을 했고 또 내연녀에게 특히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용서를 하고 자기를 용서하고 돌아와요 했다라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뭔가 잘못을 저지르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신천지에서는 그렇게 생각했죠. 일단 그냥 뭐 김남희 씨를 빨리 돌아오게 하려고 회개시키려고 총회장이 모략을 쓴 거다, 모략을 쓴 거다 이런 맹한 소리를 할 가능성도 있는데, 아무렴 모략을 쓰더라도 이런 맹한 방법으로 모략을 썼을까요? 지금 속된 말로 떵줄이 지금 땡긴 거예요. 지금 하도 급하니까 어쨌든 내가 잘못했어요. 용서하고 돌아와요. 이렇게 했던 것은 정말 이제 급했던 거죠. 발등에 지금 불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막 나를 용서하고 돌아와요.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때 김남희 씨가 안 돌아가기를 좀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만희 씨는 굉장히 간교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일단 용서를 하고 돌아와요. 이렇게 애걸구걸 하다가 결국은 나중에 아마 김남희 씨를 다시 쳐냈을 거예요. 분명히 뒤통수를 지금 한 방 맞았기 때문에 언젠가 또 다시 뒤통수 칠 거라 알고 때를 보고 날려보냈을 그럴 어떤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 김남희 씨가 다시 돌아가지 않고 일단은 신천지를 나왔다라는 것은 잘했다 생각이 들고요. 지금이라도 김남희 씨 가지고 있는 자료 좀 오픈하고 그 다음에 진짜 용서를 빌고 기자회견 다시 제대로 좀 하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제 곁길로 좀 샜는데, 이만희가 이렇게 본처 놔두고 여보 돌아와요. 내가 다 잘못했어요. 나를 용서하고 돌아와요. 이거는 그 다원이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다원아, 요거는 한남들이 하는 짓거리 아니냐? 본처 놔두고 내연녀에게 여보라고 부른다든지 나를 용서하고 돌아와요 한다든지 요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어요. 또 이 이만희 씨는 자기를 총각이라 그랬대요. 총각. 결혼을 한 적도 없고요. 또 혼인신고를 한 적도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거는 김남희 씨가 얘기를 한 건데 이 말이 신빙성이 있는 것은 그때 당시 유땡주 유지파장과 이만희 총회장이 대화를 나눈 거 보면 이 김남희 씨 얘기한 게 어느 정도 사실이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그러니까 이만희 씨가 유씨하고 결혼을 안 했다 라고 이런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김남희 씨가 얘기해서 이게 들어간 건지 아니면 유지파장이 다른 누트를 통해서 들은 건지는 모르겠으나 이 유지파장이 이만희 씨하고 만나서 이만희 씨한테 이런 소리를 한 적이 있냐 물어본 거예요. 이만희가 유 씨하고 결혼을 안 했다 이런 소리를 한 적이 있냐 물어보니까 이만희 씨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우리 할머니, 우리 할매하고 할마이하고 결혼한 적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혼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한 건 아까 옆에서 보듯이 이제 김남희 씨가 결혼한 적이 없고 총각이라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렇게 합리적인 유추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 다원이에게 묻고 싶어요. 이만희 총회장이 유씨하고 같이 산 기간이 최소한 한 50년은 넘겠죠. 그죠? 50년, 60년은 넘었겠네요. 60년, 60, 70, 80, 예, 최소한 60년은 넘었을 텐데 이 기간 동안 살면서 그러면 유씨를 자기 아내로, 와이프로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지금까지 총각 행세를 계속하고 있었던 이 이만희 씨가 한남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오히려 고총무가 했던 것보다 더 어떻게 보면은 좀 지저분하잖아요. 지저분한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다원이한테 묻고 싶어요. 이런 것은 한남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이게 한남들이 하는 짓거리가 아니냐 이 말이에요. 저는 한남이 뭔지를 몰랐는데 다원이가 한남이라는 단어를 쓰고 제가 단어를 좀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한남이 다소 비꼬는, 얕잡아보는, 조롱하는 듯한 느낌의 그런 단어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궁금해졌던 거예요. 만약에 이 다원이는 고청무를 더 한남으로 생각하는 건지, 이런 어떤 부도덕한 비윤리적이고 60년 넘게 같이 살을 부대끼며 살았던 자기 본처를 놔두고 총각행세를 하면서 내연녀를 꼬드길 때 지금 이런 방식을 지금 혼인신고하고 혼인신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총각이라고 다른 여자를 꼬드길 때 이런 단어들을 써가면서 쓰는 이만희는 한남이 아니냐라고 나는 다원이한테 묻고 싶은 거예요.
더 나아가서 사실은 이제 이만희 씨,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요. 네이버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게 뜹니다. 이만희 김남희에게 이혼 위자료 30억 이렇게 준 걸 검색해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나와요. 어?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 내연녀 김남희에게 이혼 위자료 30억 지급. 이만희 총회장이 김남희에게 준 이혼 위자료 30억은 도대체 누구에게서 나온 돈인가? 그 다음에 비즈 조선이라는 거 보니까 조선경제신문 같아요. 여기 보면 2010년 이 총회장은 김씨의 이혼 위자료와 생활비 명목으로 신천지 계좌에서 30억을 빼서 김남희 씨에게 준 거예요. 이거는 이미 법정 판결문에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신천지 계좌 8개를 폭파시켜 가지고 30억을 빼가지고 김 씨에게 준 명백한 증거 자료들이 있죠. 그러니까 본처 놔두고 내연녀를 꼬드기기 위해서 또는 이혼을 했다고 이혼한 김 원장 남편이, 전 남편이 위자료를 주는 게 아니고 이만희 총회장이 이혼 위자료로 30억을 주고 생활비 명목으로, 그것도요. 생활비 명목은 같이 지금 이만희하고 살았으니까 이만희하고 살아가는 같이 생활비 명목으로 줬을 가능성도 크지 않습니까? 그런 30억을 김 씨에게 준 게 이게 한남들이 하는 짓거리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 다원이한테 묻고 싶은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고총무보다 더한 한남 짓거리를 한 겁니까? 아니면은 고총무보다는 좀 격이 낮은 한남이 하는 짓거리를 한 겁니까? 다원이에게 묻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우리 이만희 총회장이 김 씨가, 김 원장이 집을 나갔을 때 이렇게 이제 애걸복걸하죠. 여보 돌아와요. 애걸복걸하고 내가 잘못했으니 용서하고 돌아와요. 애걸복걸하다가 이제 드디어 김 원장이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거, 돌아오지 않을 거를 이제 눈치를 채고 이만희 총회장은 또 김 원장을 상대로 이렇게 총회장님 지시상 긴급 지시다. 지금 신천지와 이제 김남희하고 전쟁이다. 용서해달라, 내가 잘못했으니까 다 용서해달라, 여보 돌아와요, 막 이렇게 애걸복걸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그때 이때까지 줬던 게 이제 아까웠겠죠. 30억 준 것도 아까웠고, 뭐 MB M 그 뭡니까, 뭐 방송국 있잖아. MB 뭐 만희와 문달 SMV인갑다. 그죠? SMV 어떤 방송 같은 경우, 방송국 같은 이런 것도 김남희 씨에게 뺏길 뻔하고, 그 다음에 돈도 30억 주고 등등 여러 가지 지금 김남희 씨한테 쏟아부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천종이까지 놔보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이런 시도를 하기 위해서 엄청난 많은 이 소위 말해 수전노 같은 이런 이만희 씨가 김남희 씨에게 쏟아부었던 돈들이 이제 얼마나 아까웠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바로 태세 전환을 해가지고 여보 돌아요 하다가 이제 예, 긴급 지시다 해가지고 신천지와 김남희 이제 전쟁이 시작됐다, 이렇게 이만희 총회장이 지금 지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천지 성도는 상하를 막론하고 김남희에게 돈 및 부동산 등을 준 자는 그 액수가 많고 적고를 떠나 어디에 해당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신고해 주기 바란다. 이렇게 돈 준 사람 다 신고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천지는 서열 2위들을 날려보낼 때 보통 <laughs> 돈 준 사람들 신고하라고 이렇게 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해외 나갈 때나 일반적으로나 어느 때였든지 돈 준 것은 해당된다. 돈을 줬다가 받은 것도 해당된다. 신고하지 않은 자는 신천지인으로 볼 수 없다. 기간은 금주 목요일 5월 이렇게 신천지 총회본부에서 냈는데, 이 사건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신천지 신도 A씨가 김남희 씨를 무고로 허위사실로 사문서 위조까지 해가지고 고소를 했다가 결국은 무고죄로 이제 당해가지고 지금 징역 2년에 처해졌죠. 그러니까 이만희 씨의 어떤 이런 지시사항을 듣고 또는 신천지 내부의 어떤 뭔가 지시를 받고 이렇게 고소를 하지 않았겠어요? 뜬금없이 가만히 있다가 신천지 신도 A씨가 김남희 씨를 이렇게 허위사실로 고소를 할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천지 내부에서 뭔가 지시가 있지 않고서 이렇게 고소를 해서 처벌을 받지 못할 텐데, 이러한 일련의 어떤 자태가, 이러한 행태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봤을 때 이런 지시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줬던 이만희 총회장은 고총무보다 더한 한남이지 않느냐라고 다원이한테 묻고 싶어요. 그래서 다원이는 누가 더 한남인지 한번 냉정하게 판단해서 답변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뭐 이만희가 한남이라든지 고총무가 한남이라도 얘기한 게 아니고, 다원이가 자기가 고총무 올린 영상에 한남이 한남을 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한번 묻고 싶어서 이 영상 올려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